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을 갖고 왔냐면요, 바로 요번에 업데이트될 마지막 첩보 소식이 정말 어제 예견했던 대로 하나 더 나왔는데 별로 그렇게 중요한 첩보 소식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후 열두 시에 굉장히 시무룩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번 첩보 소식보다 마블 사이트에 좀 더 이번 업데이트에서 확실하게 풀어놓은 정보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 올라온 첩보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게 오늘 올라온 첩보 소식인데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오, 베타레이빌 망치, 그리고 고스트라이더 체인, 그리고 베타레이빌, 파일라벨, 이렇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멤버들이 딱 나오는데, 전 솔직히 요번에 신규 캐릭터 하나가 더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솔직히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좀 요번 오늘, 그러니까 오늘 오후 열두 시에 이 첩보가 공개가 되면서 굉장히 좀 시무룩해 있었어요. 아, 조금 더, 조금 더 정보를 줬으면 좋겠다고 싶었는데 오늘 저희 팀 저스티스의 발락발락님께서 좀 좋은 정보를 가져다 주셨어요. 바로 마블 사이트에 요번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이 포함이 돼 있는 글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마블 공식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내용입니다. 마블 게임 Comics Connection The All New Guardians of Galaxy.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대한 업데이트가 요번에 마블 퓨처 파이트에 이루어진다는 내용이고요. 여기 내용을 전문을 보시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요번에 마블 퓨처 파이트에 추가가 된다는 내용이고, new 캐릭터, 새로운 신규 캐릭터로 베타레이빌, 노바, 다크호크, 파일라벨, 글래디에이터 이렇게 신규 캐릭터가 총 다섯 종이 나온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노바는 이제 신규 유니폼이 아니라 신규 캐릭터로 나오는 걸로 확정이 됐어요. 솔직히 이걸 어디서 얻는지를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거기에 따른 내용은 아직 뭐 발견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새로운 유니폼으로는 스타로드 그리고 퍼니셔로 밝혀졌습니다. 고로 코스믹 고스트 라이더는 신규 캐릭터도 아니고 바로 퍼니셔 유니폼으로 거의 뭐 확정되다시피 이런 식으로 밝혀진 부분이고요. 그리고 좀 더 놀라운 사실은 좀 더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조금 내용을 읽다 보면은 이런 글이 써 있어요. Enjoy playing the brand new Guardians of the Galaxy Epic Quest. 이번 마블 퓨처 파이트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대한 패치 내용은 Epic Quest라는 게 밝혀 졌습니다. 솔직히 이게 다른 사이트도 아니고 마블 정식 공식 사이트예요. 마블닷컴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뭐 팩트 또는 오피셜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정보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예상했었죠. 에픽퀘스트 뜨지 않을까. 좀 솔직히 좀 유니폼이 적지만 신규 캐릭터 굉장히 많다 보니까 내 캐릭 이상 되면 거의 에픽퀘스트를 의심해보곤 하는 저의 특성인데, 요번 사신수 때도 네 명밖에 안 나왔을 때 에픽퀘스트 아니냐고 했는데 요번에는 사신수 업데이트가 아니었고, 한마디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올해 이천이십 년에 끌고 갈 에픽퀘스트로 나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좀 놀랍네요. 자, 오늘은 마블 공식 사이트에 올라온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솔직히 에픽퀘스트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코믹스 업데이트라서 좀 시들하긴 했어요. 그리고 새로운 신규 캐릭터 아니면 새로운 신규 유니폼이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좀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솔직히 오후 열두 시까지 기다렸는데 별로 그런 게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블 공식 사이트에 좀 확정적인, 좀 더 브이 육 점 일 패치에 대한 윤곽을 확실히 잡아준 게 마블 공식 사이트에서 올라왔다라는 게 조금 아쉽네요. 넷마블 공식 사이트, 넷마블 레딧, 넷마블 공식 포럼에 뜬 게 아니고 마블 그냥 공식 사이트에 이런 정보가 있었다라는 게 조금 아쉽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지갑을 열 때가 되었어요.